예화 씨는 부모님하고 살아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물때라고 아십니까?
아, 그럼요. 이 세면대나 욕조처럼 물이 자주 닿는 곳에 이 끈적끈적하고 미끌미끌한 이 그런 누런 물때가 아닌가요?
그러면 그 물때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laughs> 바로 바이오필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요, 미생물들이 군집해 있는 거라고 그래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미생물들이요, 나쁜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생길 때마다 치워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요.
어, 그래요? 근데 제 경험상 이 욕실 청소는 조금만 소홀히 해도 바로바로 물때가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걱정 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국내의 한 기업이요, 이 바이오필름의 생성을 막아주는 미생물 관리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 똘똘한 기업 만나러 가보시죠.
냉각탑이나 냉각수 등을 소홀하게 관리해 인체에 해로운 병원균이 발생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고 있다. 이에 국내의 한 기업이 냉각시설에 발생하는 미생물을 효과적으로 제거, 관리하는 시스템을 개발했다고 해서 비즈코리아에서 만나보았다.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이곳은 상업용, 산업용 및 사회 기반 시설과 관련된 유지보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있다.
저희 회사는 산업설비 유지보수에 필요한 제품 및 솔루션을 공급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천구백십구 년에 설립되어 올해 창사 백일 주년이 된 회사입니다. 미국 텍사스 댈러스에 본사를 두고 있고 현재 전 세계 오십일 개국에 위치한 지사에 약 만여 명의 전문 인력을 두고 있으며 연 십억 달러, 약 일조 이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 법인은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국내 업계 최초로 절연성 클리너 등을 소개한 바 있으며 현재 수백여 종의 설비 보수용 화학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학 제품, 장비 및 이와 관련된 서비스 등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업계 유일한 산업 설비 유지 보수 전문 기업입니다.
최근 기업은 냉동기 및 콤프레서 냉각수에 적용되는 미생물 관리 솔루션을 개발해 업계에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냉각수 시스템 관리 시 가장 골치 아픈 문제는 미생물 및 바이오필름의 관리입니다. 특히 냉방병의 주범인 레지오넬라는 바이오필름이 제거되지 않으면 근본적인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이 장비는 이렇게 관리 및 제거가 어려운 바이오필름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적절하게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이고요. 그 기술을 인정받아 특허 취득뿐만 아니라 국제 알앤디 백 어워드를 수상하기도 한 저희 회사의 신기술이 반영된 최첨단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냉각탑이나 냉각수 배관 등은 미생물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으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 특히 번식된 미생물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으면 이들이 군집을 이뤄 바이오필름을 형성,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전에 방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어, 기존의 미생물 모니터링 시스템은 주변 상황과 조건에 따라 정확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이 장비는 바이오필름 생성 경향을 실시간으로 자동으로 모니터링하고 모니터링 결과에 따라 미생물 처리제를 투입하고 이에 대한 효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의 한 유명 호텔은 얼마 전 철저한 환경관리를 위해 기업의 미생물 관리 솔루션을 설치했다.
먼저 순환수의 일부를 광학 검출 튜브에 통과시킨 후 배수합니다. 통과 유량은 시스템에 따라 차이는 있으나 일 분에 대략 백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통과하게 되고요. 이렇게 통과한 용수는 설비 시스템에 바이오필름이 생성되기 전에 시스템보다 가혹한 조건인 바이오다트에 먼저 바이오필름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럼 센서가 튜브의 광 투과율을 측정하는데 튜브 안에 바이오필름이 생성된 두께에 따라 광 투과율이 저하됩니다. 이 광 투과율을 미생물의 양과 함수 관계인 바이오필름 생성 경향지수, 줄여서 비에프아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비에프아이를 칠 점 영 이하로 관리하는 것이 목표이며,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바이오필름 생성에 대한 즉각적인 모니터링 및 대처가 가능한 것이 바로 이 바이오다트 시스템입니다.
설치 후 상업 건물에서 중요시되는 미생물 관리의 척도를 문서가 아닌 시스템상에서 관리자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해졌고, 그로 인해 현재 적용하고 있는 미생물 처리 프로그램의 신뢰도가 향상되었을 뿐만 아니라 수처리 담당자와 더욱 밀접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되어 현재 아주 만족스럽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병원의 설치 사례도 이어지고 있는데 바이오필름에는 레지오넬라 같은 병원균이 번식하므로 병원에서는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이다.
이런 수질 관리 같은 경우에 특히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수질은 저희가 물속에서 어떤 미생물이 얼만큼 존재하는지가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달달이 저희가 수질 검사를 해야 되고 또 검사를 통해서 약품을 투여하다 보니까 그 갭이 생기는 거예요. 수질 관리하는 시간 동안에 약품은 계속 저희가 생각했던 것만큼 보다도 더 많은 양을 안전하게끔 넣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을 설치하고 나서부터는 그게 실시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수시로 약품량을 조절할 수도 있고 또 그 검사하는 그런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절약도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설치하고 나서부터는 좀 더 마음 편하게 수질을 관리하고 미생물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 것 같습니다.
기업은 이 같은 최첨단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제품, 장비, 서비스 개발 등 고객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저희 회사는 고객들에게 업계 최고의 제품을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가장 큰 가치로 두고 있습니다. 백 년의 기술력을 토대로 앞으로도 고객 설비를 보호하고 비용 절감에 효과를 드릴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냉각탑, 콤프레서 냉각수 등에 발생하는 미생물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바이오 솔루션을 개발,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